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저희 파란천사 운동이 아, 전국의 지역위원회 삼천 개, 아, 전문가위원회 칠천 개를 조직을 해서 만 개의 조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전국에 열여덟 개의 연합회가 있습니다. 아, 그 열여덟 개 연합회 중에 경상북도 연합회가 있습니다. 이 경상북도 연합회를 어, 열심히 이래 조직하고 관리해서 저에게 도움을 주실 본부장을 모셨습니다. 그 본부장으로 우리 박미주 본부장을 오늘 선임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위원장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파란천사 경상북도 조직관리본부장으로 임명된 박미주입니다.
예.
음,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함께
네. 파란천사 조직을 위해서.
네, 파란천사 조직을 위해서 <laughs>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잘 봐주십시오.
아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박미주 위원장님 그 댁이 김천이신가요?
네.
예, 김천. 원래 이제 그 경상북도의 그 도청 소재지는 안동이죠?
네네.
예, 그래요. 이제 우리 박미주 위원장에게 상당히 어깨가 무거운 역할을 하시도록 이래 본부장으로 임명을 했는데, 어, 여성분이라 잘할까 걱정도 되는데, 예,
네. 네, 솔직히 어깨가 한편으로 무겁지만은 또 전국에 계시는 파란 천사님들이 생각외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거를 듣고서 어, 제가 조금이나 힘이 더 보탬이 된다면은 함께 하는데 어, 많은
예, 음, 음, 예, 예, 음, 네, 음, 예,
네, 더 큰 힘으로 함께 활동을 더더욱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쨌든 사실 이 봉사라는 게 쉽지 않지만, 그래도 저희 이 파란천사는 아, 재단에서 우리 파란천사 봉사자들에게 지원을 해서 그 지원받은 부분을 가지고 사회적 약자를 돕는 그런 운동입니다. 아, 그 가운데서 사실 경상북도 전체의 조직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저의 손발이 되어서 열심히 활동을 해주실 분이 필요한데, 에, 오늘 이래 박미주 어, 본부장께서 흔쾌히 같이 하기로 해주시, 해주셔서 어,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아, 더 많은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우리 에, 파란 천사는 전국의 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사람을 돕기도 하고, 또 우리 박미주 위원장님을 모신 게, 아, 사실은 과거의 어려운, 어, 어려운 부분에 에, 그 극복했, 극복해야 됐다 그랬죠?
네, 어, 저도 사실 과거에 어, 희귀병으로 한 십여 년 동안, 십 년 정도 제가 어, 뭐 뜻밖의, 예, 어, 원인도 모르고 치료도 없이 혈액종양센터를 오랫동안 다녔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예. 예. 음. 음.
그래서 어, 늦은 나이까지도 그래도 희망이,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않고서 끝까지 어, 스스로에게 많이 어, 신념을 잃지 않고서 끝까지 또 건강하게 버틸 수 있는 게 또 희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도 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정신적, 심적으로 의지가 되고 조금 더 힘이 된다면은 그런 힘든 부분에서는 함께 나눌 수 있는 작은 힘이 되도록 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예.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예. 음. 예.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이래 과거에 내가 아, 우리 재단에서 이래 돕고 있는 희귀 난치병 환아들이 많이 있는데 어, 대부분의 이래 완치되기도 힘들고 어려운 이런 모습인데 아, 우리 박미주 본부장님께서는 사실 과거에 그러한 질환을 앓고 지금 극복을 하고 건강한 몸으로 어, 지금 저희 파란천사 운동에 참여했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이 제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어, 저희 파란천사 운동에 같이 해도 좋겠다 해서 이 본부장으로 모셨으니까 앞으로 아마 같이 팀이 돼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laughs> 그래, 열심히 하는 걸로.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보시죠.
네.
자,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인사 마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박미주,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경상북도 조직관리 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